간식을 지키는 까망입니다. 자, 보십시오. 이 서랍 안에 우리 까망이 전용 간식이 잔뜩 들어있어요. 우리 까망이가 지키지 않으면 다른 애들이 와서 훔쳐간답니다. 자, 우리 까망이 보십시오. 보안관 스카프도 맸어요. 이제 정식으로 이제 보안 업무를 볼 수 있습니다. 자, 까망이. 국내 최초 여성 보안관 까망이에요. 까망아, 우리 까망이 여기서 2시간 동안 지킬 수 있어요. 보십시오. 우리 간식. 우리 까망이가 한 달치 간식이에요. 자, 까망아, 잘 지켜주세요. 자, 오늘은 하얀색 스카프 했지만 내일은 핑크색으로 새로 또 맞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까망이 보십시오. 자기 간식도 숫자 맞는지 세고 있어요. 또, 자, 예쁜 초록색 눈 보십시오. 얼마나 예쁜지 몰라. 지금 간식 계속 재고 파악한 후에 이따 댓글로 수량 파악해서 알려주기로 했습니다. 우리 까망이. 자, 까망이 잘 숫자 파악 잘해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우리 까망이 너무 착실해요. 착하고. 자, 우리 예쁜 까망이, 자, 보십시오. 까망이 자, 인사해. 얼른 인사해. 네, 여기까지 우리 까망이 여성보안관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